과장님, 기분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.
박대리 안녕.
<laughs> 네.
아, 어제 하기장 결혼식은 잘 갔다 왔어?
그럼요.
아, 나도 어머니 생신만 아니었으면 같이 가는 건데 너무 아쉽다.
그러게요. 과장님이 그걸 보셨어야 했는데 하 계장이 얼마나 울던지.
뭐?
<laughs> 아, 내가 다 부끄러웠다니까요.
어, <laughs> 진짜. 아유, 그나저나 축의금 대신 내줘서 너무 고마워. 내가 찾아서 바로 줄게.
네?
어머, 아, 나 지갑을 안 들고 왔네. 어, 미안해. 내일 뽑아서 내가 바로 줄게.
<laughs> 이 뻔한 레퍼토리.
아, 무슨 말이야, 이게.
아유, 과장님, 당연히 내일 주셔도 됩니다.
이게, 어? 고마워.
만 카드 없어도 돈 뽑을 수 있잖아요.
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돈을 뽑아? 나 통장도 안 들고 다니는데?
에이, 과장님답지 않게 왜 이러십니까? 하나원큐 ATM 출금 서비스 설마 모르시는 거 아니죠?
아, <laughs> 맞다. 어, 박대리 많이 컸다. 응?
제가 원래 과장님보다 조금 더 컸습니다.
뭐래?
김과장의 슬기로운 출금 생활. 스마트폰만 있으면 카드가 없어도 지갑을 두고 왔어도 가까운 ATM에서 자유롭게 출금 가능. 출금도 스마트하게.
박대리, 응, 여기 축의금.
과장님.
<laughs> 내가 이자 두숙히 넣었다.
아, 에이, 또 뭘 이자까지 주시고. 과장님, 과장님.